한번 맞춰볼까? 너가 동작하고 내가 옆에서 쓱 오면 서로 눈, 서로 눈.
알았어.
찰나의 눈맞춤에도 설레는 세영 씨. 그런 세영 씨의 긴장을 유쾌하게 풀어주는 도윤 씨.
그냥 풀어.
두 사람이 함께했던 데이트에서 배운 수신호. 그 신호는 둘만의 암호가 되었습니다.
우리 수신호 배웠잖아.
어.
우리 안무할 때 좀 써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.
난 이걸 꼭 넣고 싶어.
어, 이걸 뭘로 하지?
<laughs>
어, 이거
갑자기.
괜찮은데?
추억과 기억으로 만들어가는 두 사람의 안무. 어느덧 그들의 춤도 완성되어 갑니다.